주말 아침 시우와 함께 감정 계란판을 만들었어요. 시우는 처음 하는 물감 색칠이랍니다. 물감 색칠법을 가르쳐 줬더니 엄청 재밌어 하더라고요. 물감 색칠에 집중, 집중, 초집중이에요.
뭐야? 핑크색 뭐야?
좀 더 일찍 물감놀이를 해볼 걸 그랬나 봐요.
예쁘겠다. 재밌다.
흥미로워하고 재밌어하는 지금이 감정표현 아니겠어요?
엄마, 이거.
시우는 감정표현 놀이보다 물감놀이를 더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
비켜. 여기 핑크색지. 물도 넣었어?
예쁘게 색칠을 하고 있어요. 계란판에.
손대도 이렇게 색칠할 때. 엄마, 손대도 이렇게 할 때. 엄마, 내가 볼게. 엄마, 근데 이거 손대도 이렇게 색칠할 때야.
계란판 안에도 꼼꼼히 발라주고 뚜껑도 꼼꼼히 색칠해 주었답니다. 지루해하지 않고 열심히 시우. 우리 자주자주 물감놀이 하자. 그런데 계란판 색칠만 1시간이야. 우리 빨리 색칠하고 계란판에 계란도 빨리 넣어보자.
여기 너무 진짜.
와, 드디어 물감 색칠 다 하고 계란판을 말려서 풍선을 계란 크기만큼 불어 계란판에 넣어보아요.
파란색도 파란색깔. 물고기야.
요만큼한 풍선을 만들어서 15개를 계란판에 넣어보는 거예요. 여기에 15가지 감정을 그려봅시다.
응.
시우야, 하나 골라봐.
뭐예요?
엄마, 짜증나.
짜증나요. 시우 언제 짜증났어요?
키가 안 가져.
키즈 카페 안 가면 짜증이 나요?
큰 키가 안 가져 짜증나.
큰 키즈 카페를 안 가서 짜증이 났어요.
네.
그럼 다른 거는요? 그 뭐예요? 보자. 걱정돼요. 시우는 언제 걱정됐어요?
아빠가 사고나 죽어 걱정났어요.
<laughs> 아, 운전하다가 사고 날까봐 걱정이 돼요?
죽어봐가 아빠가 걱정이 됐어요.
그게 걱정이 됐어요?
네. 덜덜덜 떨렸어.
돌돌돌 떨렸어요. 걱정?
그렇게 되겠대.
그래요. 그랬구나.
우리 시우도 어른처럼 생각하는구나.
또 다른 거 뽑아보세요. 그거 뭐예요?
웃음. 자마. 편해.
신나요.
신나요.
시우는 언제 신났어요?
키가 갈 때.
키즈 카페 갈 때 신났어요.
엄마 호박차, 호박차. 놓아서 호박차.
시우가 좋아하는 허팝차가 있다고?
시우 빨리 또 하나 뽑아보세요.
노란색 차만 보면 허팝차라고 하는 시우.
뽑아보세요.
풍선 안 보고 뽑기.
이거는 뭐예요?
편해.
편해요. 시우는 언제 편했어요?
엄마, 호박책이 저기 있는 거야.
그래, 시우야 언제 편했어요?
아니, 엄마 호박책이 저기 있다고.
허팝이 놀러 왔나 봐.
저기 있고.
우리 집에.
시오지?
시우는 언제 편했어요?
신난다. 엄마, 호박이 낮이 놀러니까 신난다.
알았어.
허팝이 놀러오는 것 같아 신난다라고 표현하네요.
시우는 언제 편했어요? 지금인데. 시우는 언제 편했어요?
엄마 손 묻었다, 엄마도.
언제 편했어요? 편한 적 있어요?
네.
언제 편했어요? 언제 편했어요? 빨리 얘기해.
잘 때.
잘 때 편해요?
네.
자장가 들을 때?
네.
아, 그랬구나. 또?
자전거?
잘 자라 이 노래 들을 때?
네.
또 언제?
이건 피곤해요. 시우 언제 피곤했어요?
어.
어,
놀다가.
놀 때 피곤해요?
네.
알았어요.
아이의 감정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안녕.